여러분, 달걀 좋아하시죠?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이 달걀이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달걀과 만나면 영양 흡수율이 올라가고 뇌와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궁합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고요. 반대로 소화에 방해가 되고 혈관 건강까지 해칠 수 있는 최악의 궁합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외의 음식들도 포함돼 있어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몸에 꼭 맞는 달걀 섭취법을 찾게 되실 겁니다. 그럼 달걀 궁합의 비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궁합 음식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예부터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불릴 정도로 건강에 좋은 식재료이죠. 그런데 이 토마토가 달걀이랑 만나면 그냥 좋은 게 아니라 기적의 조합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라이코펜 때문입니다. 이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토마토 속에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에요. 우리 몸속에 생기는 나쁜 활성산소를 잡아주고 노화를 늦춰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 라이코펜은 기름에 잘 녹는 성질, 그러니까 지용성입니다. 그래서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이 들어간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달걀이에요. 달걀에는 지방이 적당히 들어있죠. 이 달걀과 토마토를 함께 요리하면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 몸속으로 더 잘 흡수됩니다. 즉 몸에 좋은 영양소를 더 많이, 더 효과적으로 챙길 수 있다는 말이죠. 또 토마토에는 비타민 에이, 비, 씨, 엽산, 루테인 같은 다양한 영양소도 풍부한데요. 달걀 속 영양소와 만나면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줍니다. 특히 눈 건강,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에 좋은 조합이에요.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제가 몇 가지 추천 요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크램블 에그와 토마토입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조합이에요. 달걀을 부드럽게 스크램블해서 익히고 여기에 잘게 썬 토마토를 넣어 살짝 볶아주면 끝. 아침 식사로 딱 좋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 오믈렛입니다. 오믈렛 속에 토마토를 넣어 익히면 달걀의 부드러움과 토마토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치즈를 살짝 추가하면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세 번째는 달걀과 토마토 샐러드입니다. 삶은 달걀을 썰어서 신선한 토마토와 함께 섞으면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살짝 뿌려주면 더 맛있겠죠? 이렇게 간단한데 효과는 크니까 앞으로 달걀 드실 때 토마토 꼭 한번 곁들여 보세요. 이번에는 달걀과 함께 먹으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만들어내는 또 다른 음식, 바로 시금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시금치가 왜 달걀과 잘 어울리는지 알아볼까요? 시금치에는 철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철분은 그냥 먹으면 몸에 흡수되는 비율이 조금 낮을 수 있어요. 여기서 달걀이 도와줍니다. 달걀에는 비타민씨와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가 시금치 속 철분의 흡수를 훨씬 더 잘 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철분 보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시금치가 눈 건강에 정말 좋다는 거예요. 시금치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같은 성분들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은 눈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달걀까지 더해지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달걀 노른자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금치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눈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탁월한 조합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좋은 조합을 어떤 요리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두 가지 추천 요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달걀 시금치 프리타타입니다. 프리타타는 이탈리아식 오믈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팬에 달걀과 잘게 썬 시금치를 넣고 치즈를 살짝 얹어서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영양도 꽉 찬 요리가 돼요. 두 번째는 시금치 달걀국입니다. 이건 한국식으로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국물에 시금치를 넣고 끓이다가 달걀을 풀어서 넣어주면 끝. 속도 따뜻해지고 몸에도 좋은 한 끼가 됩니다. 자, 이렇게 달걀과 시금치를 함께 먹으면 철분도 보충되고 눈 건강에도 좋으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눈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오늘 소개한 요리들로 건강도 챙기고 맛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달걀과 함께 먹으면 정말 기적 같은 효과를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음식, 바로 브로콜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설포라판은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고 우리 몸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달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콜린은 뇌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달걀의 콜린이 만나면 뇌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특히 기억력이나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브로콜리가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칼륨은 혈압을 조절해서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달걀에는 상대적으로 비타민씨나 칼륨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브로콜리가 이 부분을 딱 채워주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가 만나면 정말 완벽한 영양 밸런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좋은 조합을 어떻게 요리로 만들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추천 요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브로콜리 달걀찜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어요. 브로콜리를 잘게 썰어서 달걀물에 넣고 찜기에 쪄주기만 하면 끝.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여기에 약간의 소금을 더하면 간도 딱 맞아요. 두 번째는 브로콜리 계란볶음입니다. 팬에 브로콜리를 살짝 볶다가 달걀을 넣고 함께 익히면 완성입니다. 아삭아삭한 브로콜리와 부드러운 달걀이 어우러져서 식감도 좋고 간단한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어요. 이렇게 브로콜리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간 건강, 뇌 건강, 심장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일석삼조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이런 건강관리가 더 중요하잖아요. 오늘 소개한 요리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건강도 맛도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정말 놀라운 효능을 만들어내는 음식, 이번에는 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김은 우리 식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친숙한 재료인데요. 달걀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김이 달걀과 잘 어울리는 이유를 알아볼까요? 김에는 요오드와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갑상선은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달걀이 도움을 줍니다. 달걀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김의 요오드와 함께 갑상선 기능을 더욱 활성화시켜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갑상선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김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김 속에는 다양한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달걀까지 더해지면 단백질과 비타민이 보충되어서 면역력 강화에 더욱 효과적인 조합이 됩니다. 그럼 이런 좋은 조합으로 어떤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요리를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 달걀 김말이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어요. 달걀을 풀어서 부드럽게 익힌 후 김으로 돌돌 말아주면 끝. 간단하지만 모양도 예쁘고 맛도 고소해서 반찬으로 딱입니다. 두 번째는 달걀 김국입니다. 이건 따뜻한 국물 요리로 정말 좋습니다. 물에 김을 잘게 찢어서 넣고 끓이다가 달걀을 풀어서 넣어주면 완성이에요. 간은 소금으로 살짝 맞추면 되고 여기에 참기름 한 방울 넣으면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이렇게 김과 달걀을 함께 먹으면 갑상선 건강도 챙기고 면역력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이런 영양소가 더 중요하잖아요. 오늘 소개한 요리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달걀과 함께 먹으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만들어내는 음식, 바로 양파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양파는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재료인데요. 달걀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아주 좋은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먼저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특히 달걀 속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달걀은 몸에 좋은 영양소가 많지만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양파와 함께 먹으면 이런 걱정을 줄일 수 있어요. 퀘르세틴이 콜레스테롤 산화를 억제해주니까 더 건강하게 달걀을 먹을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양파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양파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줘서 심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달걀이 더해지면 단백질과 비타민 D가 보충돼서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어요. 특히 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이 조합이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그럼 양파와 달걀로 어떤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달걀 양파볶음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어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얇게 썬 양파를 볶다가 달걀을 넣고 함께 익혀주면 끝. 양파의 달큰한 맛과 달걀의 고소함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두 번째는 양파 오믈렛입니다. 오믈렛 속에 잘게 썬 양파를 넣어서 익히면 부드러운 달걀과 아삭한 양파가 어우러져서 식감도 좋고 맛도 풍부해져요. 여기에 치즈를 살짝 추가하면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이렇게 양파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걱정도 줄이고 혈액순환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심혈관 건강이 정말 중요하죠. 오늘 소개한 요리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달걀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성껏 요리해서 만든 음식이 오히려 내 건강에 해가 되어서는 안 되니까요. 이제부터 내용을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 의외로 많이들 드시는 녹차와 홍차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녹차와 홍차가 왜 달걀과는 안 맞을까요? 먼저 녹차와 홍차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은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요. 이게 단백질과 결합하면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달걀은 단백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식사 도중이나 식사 직후에 녹차나 홍차를 마시게 되면 달걀 속 단백질이 탄닌과 뭉쳐버려서 소화가 더뎌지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달걀에는 철분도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탄닌이 이 철분과도 결합해서 우리 몸이 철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속에 영양소가 흡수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 특히 철분이 부족하면 피로감을 쉽게 느끼고 어지럼증이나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십 대 이후엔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달걀을 드신 직후에는 녹차나 홍차는 잠깐 미뤄두시는 게 좋습니다. 차를 꼭 드시고 싶다면 식사 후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녹차나 홍차가 건강에 좋다고 해도 무조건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건 아니라는 점, 이렇게 특정 음식과는 서로 작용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설탕입니다. 설탕은 사실 많은 음식에 들어가 있어서 평소에 무심코 자주 섭취하게 되죠. 특히 달걀찜이나 달걀 프라이에 살짝 단맛을 넣으려고 설탕을 넣는 분들도 계시고요. 베이킹을 할 때는 달걀과 설탕을 함께 쓰는 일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건강을 생각하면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점이 있습니다. 달걀에 설탕을 넣고 고온에서 조리하게 되면 우리 몸에 해로운 아미노산 화합물이 생성될 수 있어요. 이 성분은 소화를 어렵게 만들고요. 심할 경우에는 혈액 응고를 촉진시킬 수 있어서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설탕은 노화를 촉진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설탕이 몸속 단백질과 결합하면 당화 반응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게 피부 노화를 빠르게 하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며 염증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도 피부도 소화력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런 조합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달걀을 고온에서 조리하는 요리, 예를 들면 케이크나 달걀 디저트류는 가끔씩만 드시고요. 평소 식사에서는 달걀 본연의 맛을 살려서 조리하시는 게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달걀은 원래 영양이 아주 좋은 식품인데 설탕과 만나면 그 좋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조금만 주의하셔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달걀 요리하실 때는 설탕은 가급적 줄이시고 대신 채소나 천연의 단맛이 나는 재료들로 맛을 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콩입니다. 콩은 몸에 좋은 단백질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어서 두부, 콩나물, 된장국, 콩국수 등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재료입니다. 그런데 이 콩도 조심해서 먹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달걀과 함께 먹을 때는요. 이유는 바로 콩에 들어있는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콩 속 트립신 억제제가 달걀 단백질과 만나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더 주의해야 할 것은 충분히 익히지 않은 날콩 또는 날콩가루를 달걀 요리에 넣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트립신 억제제가 제대로 파괴되지 않아서 소화기관에 자극을 주거나 복부 팽만, 더부룩함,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콩을 드실 땐 충분히 삶거나 익혀서 먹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달걀과 함께 먹을 땐 콩이 완전히 익은 상태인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 된장국처럼 콩이 완전히 익은 요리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콩가루를 뿌린 달걀찜 또는 충분히 익히지 않은 콩이 들어간 달걀볶음 같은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같이 먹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음식에도 이렇게 서로 잘 맞는 궁합이 있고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건강을 훨씬 더 잘 지키실 수 있습니다. 콩도 좋고 달걀도 좋은 식품이지만 둘 다 제대로 익히고 시간차를 두고 먹는 지혜, 이게 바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 아닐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어머, 내가 평소에 잘못 먹고 있었네 하고 놀라신 분들 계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하면 건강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으니까요. 아 참! 혹시 배가 얼음장처럼 차가워서 고민인 분 계실까요? 배도 차갑고 뱃살도 잘 빠지지 않는 분이라면 이 음식 추천드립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쑥인데요. 꽁꽁 언 뱃살을 녹이는데 효과가 좋은 쑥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꿀팁 정보만 알차게 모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것도 놓치면 안 되겠죠? 지금 바로 이어서 보시겠습니다.